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이 믿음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로마서 5장 1절로 5절의 말씀을 가지고 고난이 가르치는 교훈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욥은 욥기 5장 7절에서 인생은 고난을 위하여 났나니 불티가 위로 나름 같으니라고 말했습니다. 인간은 인간의 조상 아담의 범죄로 인해 삼중고의 무거운 징벌을 짊어져야만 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영혼의 죽음과 육체의 죽음과 생활의 저주에서 파생되는 불티처럼 많은 고난을 겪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죄라고는 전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조차도 고생과 고난으로 점철된 삶을 사셨으며 나중에는 고난의 극이라고 할 수 있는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고난을 없앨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고난을 당하였을 때 우리가 마음의 자세를 어떻게 갖느냐에 따라 그 고난을 풍성한 축복의 삶의 동기로 삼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저는 고난이 다가왔을 때 취해야 할 바른 자세에 대해 성경에 입각해서 말씀드림으로 고난에 처하는 분들을 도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고난이 다가왔을 때는 기도해야만 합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고난을 당하면 울부짖고 원망하고 탄식하고 좌절합니다. 그러나 성경 야고보서 5장 13절에 보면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고난당할 때는 바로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지시하시는 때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그 고난을 먼저 회개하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못된 삶을 청산하고 그리스도에게 돌아와 그리스도의 삶의 모범을 닮게 하기 위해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당했을 때 그것이 회개하는 하나님의 채찍임을 알고 주님 중심으로 살지 못한 것을 철저하게 회개해야 합니다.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통해 우리를 깨뜨리십니다. 그러므로 고난은 인간의 굳어진 마음을 깨뜨리는 하나님의 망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활한 야곱은 고난을 통해 철저하게 깨어졌습니다. 얍복강 나루터에서 밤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던 천사는 야곱이 굴복하려 하지 않자 손을 들어 야곱의 환도뼈를 쳤습니다. 그러자 야곱은 즉시 절름발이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때서야 야곱은 완전히 깨어져 하나님께 항복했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보내시는 것은 우리가 인간의 교만과 오만과 이기주의를 깨뜨리고 오직 하나님 중심에만 서도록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또한 고난은 하나님께 대한 새로운 계시를 깨닫게 해주십니다. 시편 29편 10절에 여호와께서 홍수 때 좌정하였으며 여호와께서 영영토록 왕으로 좌정하시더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난의 홍수를 수레 삼고 우리 속에 오셔서 당신의 영광을 우리에게 새롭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을 당하기 전에는 하나님을 잘 몰랐다가도 고난을 당한 후에는 하나님께 대한 깊은 계시를 깨닫고 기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 중에서는 무엇보다도 먼저 기도해야 함을 명심해야겠습니다. 둘째로, 고난을 통할 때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해야 합니다. 오늘날 인간의 지혜나 지식이나 수단과 방법으로 고난에 대처하려다가 고난에 지쳐 하나님도 버리고 신앙도 버리고 인생도 비관하게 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고난만 보내신 것이 아니라 고난을 능히 이겨나갈 수 있도록 보혜사 성령님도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보혜사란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인데 이는 돕기 위해 부름을 받아 항상 함께 계신 분이란 뜻입니다. 오늘날 성령께서는 우리를 도와주시기 위해 항상 우리 곁에 와 계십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우리를 돕기 위해 우리 곁에 와 계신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시드리고 의지하지 아니하면 우리를 도와주실 수 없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고난을 당할 때 보혜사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시드리고 의지해야 합니다. 그럴 때 성령께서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 간구하여 주시고 우리를 위해 역사하여 주실 것입니다. 셋째로, 고난을 받을 때 하나님 말씀을 굳게 의지해야 합니다. 베드로가 갈릴리 바다 위를 저벅저벅 걸어갔을 때 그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함으로 앞으로 전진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곧 풍랑을 바라봄으로 믿음 대신에 두려움을 갖자마자 그는 순식간에 물속에 빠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베드로가 물속에 빠지면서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부르시더니 예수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베드로를 붙잡으시면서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환경을 바라볼 때 의심과 두려움이 생깁니다. 로마서 10장 17절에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고난 중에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부지런히 듣고 읽고 묵상함으로 믿음을 굳세게 해야 합니다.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는 잡히는 것 없고 내 앞길이 칠흑같이 어둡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부여잡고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위대한 역사를 일으켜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 하늘이 무너지고 이 땅이 꺼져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만은 1.1획도 변하지 않습니다. 이러므로 여러분은 고난을 당할 때 인간의 역사와 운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만을 굳게 의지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고난당할 때에는 기뻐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고난이 다가올 때 절망하고 좌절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을 굳게 믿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당장한 고난의 소용돌이 속에 있을지라도 얼마 있지 아니하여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줄 믿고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술을 놓을 때 보면 한참 작업 중일 때는 그 뒷면이 온통 노랗고 빨간 실들로 마구 엉켜져 있습니다. 그러나 완성된 후 앞면을 보면 시냇물이 흐르고 꽃이 피고 나비가 날고 찬란한 태양이 떠있는 아름다운 풍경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과 환난을 당할 때 고통이 마구 엉켜있는 것 같지만 결국은 고난과 환난의 실이 합력하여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인격을 나타내게 해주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고난이 왔을 때 기뻐해야 합니다. 로마서 5장 3절로 4절에 보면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고난 뒤에는 반드시 아름다운 열매를 맺습니다. 먼저 환난은 인내를 이룹니다. 인내란 적응할 수 있는 강인한 힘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고난을 통해 어떤 환경에도 적응할 수 있는 신앙의 강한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인내는 연단을 이룹니다. 연단이란 경험을 말합니다. 승리하려는 군대는 강한 연단을 통해 경험을 쌓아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들도 연단을 통해 경험을 쌓아야만 어떠한 어려움도 능히 감당하며 이겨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연단은 소망을 이룹니다. 주님께서 힘과 경험을 쌓은 성도에게 영혼의 잘됨같이 범사의 잘됨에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는 소망으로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고난당한 자가 있습니까? 그러한 분은 인생을 절대로 원망하거나 탄식하거나 좌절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정신을 더 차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성령님을 전폭적으로 의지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믿으십시오. 나아가 그 고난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줄 믿고 기뻐하십시오. 저의 인생을 돌이켜볼 때 고난받을 때만큼 저의 인생이 새롭게 되고 발전된 적은 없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예수를 믿고 고난당하는 모든 사람들이 고난이 결국에는 위대한 승리의 발판이 된다는 것을 믿고 인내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